What is love? What is love?
내가 하고 싶은 서버 가서 그냥 내 나름대로.
아툼무시님 별풍선 10,000개 감사합니다.
이야,
아따 이것도 막 장비 업하세요 형. 아 또 장비 업하라고 또 100만원 줘버리네. 아 이것도 군자금을 우리 또 군자금 들어왔다. 독립군 자금 또. 아 장비 업하라고. 뭐가 급하냐 저기 도크야.
악세 좀 원하잖아.
악세를 좀 올릴까? 인장 좀 올릴까? 인장을.
악세가 급합니다. 악세.
인장 한 5짜리 띄워야지. 팔찌도 띄워야 되나? 아 닌티엔 숙제 받았냐고? 예 형님, 한 달에 2억 받고 게임하고 있습니다 형님. 인장.
네, 물약 너무 안 따라와요, 사냥할 때. 뭐. 좀 천천히 강화하는 게 더 잘 돼요. 빨리 하면 빨리 깨지더라고요.
아 진짜? 천천히 하면 천천히 깨지는 거야?
<laughs> 3개 샀으면 충분히 5 가능하죠.
아이 그럼 걱정하지 마. 5짜리는 떠야지. 그래도 클래스가 있지.
나는 개도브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인장 진짜 안 뜬다.
满满动孙满满动孙。
그렇지. 3 떴어 일단은. 바꾸는 게 훨씬 이득이네 확실히.
<laughs>
어? 게임 엿같이 만들었네 이 새끼들. 아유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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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5%.
35%면 3개 중에 하나는 되네.
탓! 4 됐어 일단은. 4에서 5관 확률 33%.
야, 2%
그렇지 또 4. 아 이거 5짜리 하나만 주면 진짜 열심히 할 것 같은데 나.
방어력
아 진짜 개같이 할 건데. 5짜리 하나만 주십시오 형님. 에? 가자. 3 2
가나요?
1.
나요.
가요.
뜬!
떴다.
뜬! Nope. 실패다. 됐어 됐어.
네.
난 오버하지 않습니다. 에? 오케이 4짜리 쓰고.
나이스.
아이고 이거 많이 주네.
네, 그 서버당 두 개씩이니까.
4짜리 주는데? 미세 4짜리 그냥 주네.
네네.
어이구 씨. 팔찌를 이 정도면 괜찮지 그냥. 4짜리를 그냥 일단 확정으로 일단 11만원에 파는 거네 얘네들.
근데 5 띄우면 대박이십니다.
그리고 5짜리는 띄워야지. 쪽팔리게 방송한 새끼가. 그렇지.
저거는 그럼 무조건 한 4, 5 이상 해요, 보니까.
그렇지!
네.
저걸 샀어야 되는데 괜히 배드지 해가지고.
다른 BJ가 몇 자리 끼고 있는 거 나한테 왜 말합니까 형님? 너는 몇 자리 끼고 있는데 새끼야. 왜 자꾸 다른 BJ 몇 자리 낀다고 나한테 왜 얘기해? 어? 팔찌를 그냥 대가리 씌워버릴라 그냥. 어? 꼭 새벽부터 꼭 욕을 처먹어야 돼? 그렇지! 기가 막히다. 확률은 20%. 5짜리 하나만. 진짜.
스턴 적중.
아, 진짜 너무.
제발.
하나만. 닷! 괜찮아? 재물 좋다. 3, 2, 1.
재물 4개째입니다.
아, 정말 빌어먹을 년들 진짜 하나만 주면 되는데 나.
아,
아, 진짜 열심히 할 자신 있는데. 아, 인생 갈아넣을 준비 됐는데. 개새끼들아. 진짜 하나만 주라. 개새끼. 11만원. 10만원. 아, 개새끼. 아, 개새끼. 씨발 새끼.
아,
같다 개새끼들아. 아, X같네 진짜 게임 진짜. 씨. 괜히 시작해가지고 진짜. 아, 족같은 게임을 내가 뭘 했을까 이거를. 아, 씨발. 최소 이거 4, 5짜리 뛰어야 되네 이제는. 야, 3짜리 두 개 바꾼다고 이거를.
그냥 질르십시오.
형, 지르시면 왠지 뜰 것 같아요.
하나만, 하나만?
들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지르는 거 추천합니다.
그치?
와.
설마 3짜리에 두 개 안 나오겠냐고? 좋다. 느낌 좋아해. 그렇지. 제발. 제발! 아이 개새끼야. 아, 제발 씨발.
영산업!
좀 떴다.
어...
제발. 몰라. 와, 진짜 모른다.
어, 설마.
모른다. 모른다. 아, 진짜. 아, 진짜. 새끼들아. 별거 아닌 것 같다고 호들갑 떤다고. 야, 이 씹새끼. 아, 저 개새끼가 지금 돈이 얼마인데 저 새끼가 진짜. 하, 진짜 씨발 돈 존나 무시하네.
진짜 엄청 신중하게 말하시네.
진짜 개새끼가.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뭔가 나오겠다 이거. 느낌 보니까 아니. 두 개만. 두 개만. 아니 하나만. 그렇지. 아 진짜. 아 진짜 3짜리도 안 나와 이 개새끼들은.
윗집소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 하나만.
잠깐만 또 기만.
저게 무슨 33% 야 키키키키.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엄청 좋아하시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본전이 넘었어. 본전이야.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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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럿! 아 같네. 가자 이 족같은 거. 3 2.
Nope.
아 진짜. 아우 족같은 게임 씨발 괜히 해가지고 내가 씨부랄 거 이놈의 족같은 리니지.
형님, 다 가시죠. 아,
아유 씨. 아 하나만 더 주라. 어? 하나만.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야씨! 감사합니다.
그냥 3짜리 끼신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닥쳐. 지금 클래스 안 맞게 지금 쪽팔리게 3짜리 끼게 생겼냐 지금?
완전 끝났습니다.
가야지 씨발 쪽팔리게.
<laughs> 예? 알겠습니다.
만만업.
씨발 눌러.
만만하고 봤습니까?
아 진짜 너무 안 주네 개새끼들 진짜. 아니 사도 안 줘, 사도. 아니 사도 안 주면 어떡하란 거야. 빌어먹으려나.
과연.
자,
제발 가자.
3 3 그렇지.
아,
<laughs> 3
제발 만만히 형 운다.
3. 아 아까도 10개 10개 3이고 아까도 3이고
본전입니다, 본전.
아까하고 똑같아. 아 계속 3이야. 10개 계속 3.
아,
아 돌아버리겠어 이 게임. 어?
만 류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게 과학이야 이
과연, 과연.
만만이 형님 늦은 새벽에도 택시미형 용품 주시느라 고생 많습니다.
새끼네. 3짜리 이게 10개에 3짜리 하나가 완전 과학이야 이 새끼네. 누구 거냐고요? 내 거야 이 개새끼야. 내 거. 얼굴 보면 몰라?
와.
가자.
네,
이름도 해팔찌냐.
도전하는 자가 가져갑니다.
그것도 방어를 네, 빨리.
가자! 그렇지! 그렇지!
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개새끼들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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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이래야지!
어, 뭐야, 장군 개새끼.
그렇지! 아니, 장군 저 씹새, 아, 저 개.
장군 개새끼.
자, 좋았어! 기가 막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축하드립니다.
기가 막혔다. 아, 나 장군 저 씹새끼 또 와가지고 또.
장군님한테 죽었네.
아, 이래야지, 이래야지. 아, 역시 도전하는 자가 가져가는 거야. 에? 우리 만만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에?